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숭의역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입니다. 한개동 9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숭의역 너무 가깝게 있고 초등학교도 도보 2분이면 가실 수 있는 거리고요. 인하대병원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너무 좋습니다. 자녀 있으신 분들 추천드리고요. 최저 실입주금 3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 가능하시고요. 분양가도 정말 착한 금액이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호실마다 구조도 정말 다양하게 있고요. 포룸 세대도 있고 테라스 세대까지도 있기 때문에 포룸, 테라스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거실이고요. 거실 앞톨과 앞톨 간격 사이 3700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우드톤으로 엄청 따뜻한 느낌의 인테리어고요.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최저 실입주금 3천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입주 가능한 곳입니다. 숭의역에서 도보 2분이면 가실 수 있는 초역세권이고요. 초등학교도 도보 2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도 적극 추천드릴게요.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동선 좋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단차 시공되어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기 편리하고요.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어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전자레인지랑 밥통 넣으실 수 있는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정말 큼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 3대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옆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모습 보셨는데 주방에 창이 있는 구조도 있어요. 여기는 호실마다 구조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나는 주방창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안방 모습 보실게요. 여기가 안방 구조고요. 안방 사이즈는 10자 이상 충분히 나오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쫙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팬트리 공간 사용하시고 이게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 여기에 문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닫아놓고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부부욕실 한번 보실 건데요. 여기가 부부욕실이고요. 부부욕실은 약간 협소한 부분이 있어요. 부부욕실 넓은 데도 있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직접 보시고요. 왼쪽에 보시면 샤워기 시설도 있습니다. 위에 해바라기 수전도 있고요. 여성분들은 충분히 샤워까지도 가능한 구조이긴 하지만 건장한 성인 남성분들은 샤워하시기에는 약간 불편한 감이 있는 구조로 보여지네요. 이제 두 번째 방 가보실게요. 두 번째 방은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따라서 가다 보면 전실 옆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괜찮게 잘 나왔어요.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안방하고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구조고요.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입니다. 다용도실 있는 방이기 때문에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아니시면 서재 공간이나 컴퓨터 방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십니다. 수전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으로 세탁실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는 사방으로 막힘없고요. 인하대병원도 정말 가까이 있기 때문에 병원도 편리하게 다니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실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전실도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실 모습이고요. 길쭉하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는 또 팬트리 공간까지 있어서 이런 공간이 너무 훌륭합니다. 이렇게 장 짜셔가지고 물건 보관하시면 정말 많은 물건 보관하실 것 같아요. 팬트리 공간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 꼭 봐주시고요. 정면으로 일괄소등 등 들어가 있고 중문은 스윙도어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사이즈 충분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밑에 쪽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습식, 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시설 들어가 있고요. 왼쪽 편에 거울 형태의 대형 수납장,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네요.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숭의역 도보 2분 초역세권이고요. 인근 생활 인프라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저 실입주금 3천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호실마다 구조도 다양하고요. 3룸, 4룸, 테라스 세대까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지하주차장 잘 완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